네, 이어서 기노트의 인본주의 부모교육 이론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기노트의 인본주의 부모교육 이론은요, 로저스의 인본주의 심리학을 부모교육에 적용시킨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로저스의 상담 영상이 유튜브에 잘 올라와 있거든요. 그 영상을 한번 보고 나시면 어떤 철학을 기반으로 한 부모교육인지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내담자가 로저스에게 굉장히 좀 비난받을 만한, 사회적으로 좀 평가받을 만한 그런 말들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좀 혼란스럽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로저스가 그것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평가 내리지 않고요. 그대로 수용해줘요. 어, 그것처럼 이 기노트의 인본주의 부모교육 이론은요, 이 진정성과 수용, 공감을 강조하는 부모교육 이론입니다. 주요한 키워드 진정성, 수용, 공감 보도록 할 텐데요. 기출에는 공감이라는 키워드를 정답으로 요구하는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보시면서 있는 그대로 모습 드러내기, 자녀를 평가하거나 이렇게 비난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그 자녀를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함께하는 것, 어, 요 세 가지 포인트를 정리를 해두시면서요. 중요한 것은 밑에 인본주의 부모교육 프로그램의 네 단계와 자녀 양육 원리 네 가지를 정리를 해두셔야 되겠는데요. 인본주의 부모교육 프로그램은요, 첫 번째 단계, 경험과 불평 늘어놓기 단계로부터 시작을 해요. 부모가 이제 자녀 사이 관계에 있어서 되게 심리적으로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불평도 있을 것이고 뭐 화나는 감정을 느끼기도 하겠죠. 그런 감정을요, 있는 그대로 자유롭게 이 부모교육 프로그램 내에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요, 이제 본인의 감정을 다 드러냈죠. 자신의 경험을 이제 쏟아놨습니다. 그러고 나서는요, 이제 자녀의 입장에 한번 대보는 거예요. 유아의 입장에 되어서 그 입장을 이해해보고 공감하도록 안내하는 단계가 두 번째 감수성 증진 단계고요. 이제 세 번째, 내 감정도 털어놨고 자녀의 입장에 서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원인을 분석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개념 형성 단계에서는요, 원인 분석, 그리고 바람직한 역할과 그 기술에 대한 개념을 형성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단계는 이제 실천해봐야 되겠죠. 구체적인 양육 기술을 실제로 적용해보는 기술 익히기 단계. 그래서 경험과 불평 늘어놓기, 감수성 증진, 개념 형성, 기술 익히기 네 가지 암기를 해두시고요. 그래서 사례에서 이것이 몇 단계에 해당하는가를 잘 연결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 자녀와 양육의 원리 첫 번째 개방적 의사소통입니다. 자녀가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떤 감정을 드러냈는데 그거에 대해서 평가하고 비난하면 안 되겠죠. 평가하지 않고 자녀의 감정에 공감하면서 대화하는 첫 번째 개방적 소통하기. 두 번째, 효율적으로 칭찬하기. 막 과하게 칭찬하거나 어, 어, 자녀의 행동에 대해서 객관적이지 않게 칭찬하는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적정한 선에서 지나친 칭찬과 보상을 주의하면서 구체적으로 자녀의 노력이나 행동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것이 효율적으로 칭찬하기이고요. 세 번째, 행동의 한계 설정하기. 이, 이 부분이 기출에 나왔었는데요. 어, 자녀가 화나는 감정, 속상한 감정은 인정해주되, 수용해주되, 인격을 존중해주되 분명한 행동 한계를 설정해야 되죠. 물건을 던졌어요. 화가 나는 것은 수용해줄 수 있어요. 너가 화가 났구나. 그렇지만 물건을 던져서는 안 돼처럼 이 행동의 한계는 분명하게 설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 부모에게도 이제 교사에게도 필요한 이 양육과 교육의 원리겠고요. 네 번째, 부모로서 어, 모델로서 부모 역할하기, 바람직한 모델 행동 대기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출을 통해서 키워드를 한 번 더 잘 이해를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이천십사 년 에이 사 번 문제 부모 면담 내용의 일부고요. 로저스의 상담 이론, 로저스 하면 누구와 연결지어야 되죠? 기노트의 인본주의 부모교육 이론과 연결지어서 리을에 해당하는 용어 한 가지를 쓰래요. 집에서 요즘 어떻게 지내나요? 유치원 가는 걸 싫어한대요. 그래서 교사가 안 그래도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조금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서 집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다라고 하니까 준이 어머니가 동생과 자주 싸우는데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서 교사가 어, 아이의 입장에서 이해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리을, 어머니께서 준이 입장에 되어서 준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함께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럼 여기에서 진정성, 수용, 공감 중에서 무엇에 해당이 될까요? 네, 공감. 공감적 이해라고도 표현하셔도 되고 공감이라고 적으시면 되는데 자녀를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함께하는 것. 여기에 보시면 마음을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함께하는 것이라고 표현해 두었죠. 그래서 공감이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이천십구 년 비 이 번 문제 기노트의 부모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이고 그 가가 순서대로 나와 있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가 나와 있고 밑에 사례가 나옵니다. 어, 세부 문제를 읽어보면 가의 어, 디귿 단계와 리을 단계의 명칭을 각각 쓰고 기역 단계에 해당하는 가장 적절한 예를 A에서 찾아 쓰래요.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각각 무슨 단계인지 보도록 할게요. 기역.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겪었던 어려움과 좌절 경험을 말한다. 경험과 불평 늘어놓기 단계죠. 두 번째, 자녀의 입장을 생각하고 느끼도록 하는 감수성 증진 단계. 아, 디귿. 왜 자신의 양육 방식이 실패했는지 평가, 원인 분석이죠. 보다 나은 부모 역할이 무엇인지 원인을 분석하고 바람직한 부모 역할을 형성하는 개념 형성 단계. 리을, 부모 자녀 관계에서 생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색한 양육 기술을 실생활에 적용, 기술 익히기 단계. 그래서 디귿 단계는 개념 형성 단계, 리을 단계는 기술 익히기 단계라고 쓰시면 되겠고, 기역은 경험과 불평 늘어놓기 단계인데 그것을 A에서 찾아야 되는데 A에 쭉 읽어보시면 밑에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다른 부모들과 아이를 키울 때 겪었던 고충을 나눈 점.
이라고 찾아 쓰시면 경험과 불평 늘어놓기 단계에 해당될 수 있겠죠. 이어서 B에서 기노트의 부모교육 이론에 근거해서 행동의 한계 설정에 해당하는 가장 적절한 예 한 가지를 찾아 쓰래요. 우리 아까 키워드 정리한 것 중에서 자녀 양육의 원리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행동 한계 설정의 예를 찾아 쓰는 거예요. 네, 아까 전에 함께 풀었던 드라이커스의 자연적 귀결 문제와 함께 나왔었죠. 여기에서 행동의 한계 설정한 것은 무엇에 해당되나요? 네, 어, 두 번째 어머니의 말에서 찾을 수 있어요. 장난감은 던지는 게 아니라 갖고 노는 거니까 던져서는 안 된다라고 한 것. 이것이 행동의 한계를 설정한 예이죠. 그래서 그렇게 찾아서 쓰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드라이커스와 기노트의 이론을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든과 에릭번의 이론으로 정리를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